네, 안녕하세요. 태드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0.14.0 베타빌드4 네, 바뀐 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느 정도 소리는 줄이고 하도록 하죠. 일단은 제일 제가 마음에 드는 건데요. 네, 크리퍼가 드디어 PC화 됐다는 거예요. 뭐 아직 PC보다 강력하지는 않지만 일단은 PC는 크리퍼가 되게 세요. PE에서는 크리퍼가 별로 약한 존재잖아요. 뭐 폭발해도 죽을 가능성 0%고 뭐 라이트닝 크리퍼가 아닌 이상 죽을 가능성이 0%지 않습니까? 네, 죄송하고요. 네, 죽을 가능성은 0%지 않습니까? 근데 PC에서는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. 크리퍼가 PC는 되게 세거든요. P는 크리퍼가 잘 터지지도 않잖아요. PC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터져요. 네, 죄송합니다. 자꾸 진동 울리네. 누가 보내는 거지? 네, 크리퍼가 PC에서는 한 대 때리자마자 바로 터지려고 하거든요. 한 0.2, 한 1초 이내로 3m를 떨어지지 않는 한 터집니다. 그 정도로 알고 있는데 되게 진짜 터지면은 딱 정중앙으로 터지면은 죽을 가능성이 꽤 있어요, PC는. 근데 아직 P는 그런 위력이 없었는데 드디어 토마소가 크리퍼의 위력이 증가했다고 합니다. 한번 터뜨려 보도록 하죠. 네, 이 정도나 돼요. 원래 크리퍼 위력은 제가 손으로 표시를 하자면 한 이 정도였어요. 제가 옛날에 터트렸었거든요. 이 정도였어요. 대박 작죠? 근데 이 정도로 변한 거예요. 위력 대박 세죠? 이게 TNT랑 비교한 건데 이게 TNT가 터진 거고 이게 크리퍼가 터진 건데 별 차이가 안 날 정도로 네, 됐다. 그 정도고요. 네, 좀비는 이제 고통의 포션에 효과가 없다고 합니다. 옛날에 고통의 포션으로 뿌렸는데 좀비가 데미지를 입었었는데 지금은 고통의 포션을 뿌려도 데미지가 안 난다고 합니다. 안 다네요. 네, 그러면 좀비를 이제 어떻게 장난을 치나? 네, 다음은 모든 몹들이 반블럭 위에서 이상하게 다녔는데 그런 오류를 고쳤다고 합니다. 일단 돼지만 생성하죠. 움직여봐. 네, 잘 움직이죠. 네, 다음은 아이템 액자에 이렇게 물건을 돌려놨어요. 이 상태. 그 상태로 물건을 뺐어요. 그리고 아이템을 다시 넣으면은 아까 TNT를 뒤집어 놨잖아요. 그 상태로 걸어지는 버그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제대로 걸어지죠. 이렇게 뒤집어, 이렇게 해놨다고 해도 다시 걸었을 때 뒤집어진 상태로 나오지 않습니다. 네, 좋은 것 같고요. 네, 다음 붉은 삼의 소리가 부셔질 때 소리가 달라졌다고 해요. 들어보세요.
네, 좋게 바뀐 것 같고요. 네, 붉은 사암 소리가 바뀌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오셀롯. 모든 동물, 그러니까 늑대도 아기 늑대도 길들이지 못하고, 그리고 돼지도 아기는 당근을 주지 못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오셀롯은 아기 오셀롯에게도 생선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. 아기인데도 불구하고 먹이를 줄 수 있다고 하네요. 잠시만요. 헛, 또, 또, 아이씨. 짜증나. 여기 생선이야. 생선. 어? 어디 갔죠? 저기 있다. 봐봐요. 길들이기가 가능해졌죠? 네, 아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길들이는 게 가능해졌다고 합니다. 0.14.0 베타빌드 4부터는. 네, 이런 게 수정됐고요. 뭐 더 다른 것도 많이 바뀌기는 했지만 그냥 쉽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거, 그냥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만 설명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태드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뿅.